집을 사고 싶은데 대출이 안 나서 집을 못 사. 그럼 어디로 가요? 임대시장으로 가야 돼요. 전세나 월세로 가야 되죠. 근데 전세를 없애겠대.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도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 강화해가지고 전세 물량 나오는 것도 못하게 만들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세 물량이 줄어드니까 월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월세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을 이사철 매물 실종, 전세 악몽 재현되나, 전세난의 월세 가속화. 전세를 때려잡으면 집값이 잡힐 줄 알았는데 전세를 때려잡았더니 오히려 전세만 올라요. 전세 놓는 사람이 줄어드니까 매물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공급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매매도 오르고 지금 전세도 오르고 그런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예전에는 이천십 년대 초반에는 전세만 오르고 매매가 안 올랐는데 지금은 매매랑 전세가 같이 오르고 있다. 동반 상승하고 있다. 이런 거죠. 그게 이제 물량이 적다는 증거다. 그게 이천십 년대하고 이천이십 년대 시장의 차이다. 이런 말씀 많이 들었는데 가을 이사철 되니까 전세 매물이 실종돼 버렸다. 전세가 없으니까 전세가 없으면 어디로 가요? 월세로 가야죠. 간단한 겁니다. 매매를 못하게 하면 전월세로 가야 되는데 전세로 갔더니 전세 매물이 없어요. 그러면 월세로 가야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성큼 다가온 월세 시대, 두 얼굴의 경제학 해가지고 이제 월세 시대가 다가왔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 거죠. 근데 진짜 근데 실제로 이제 돌려보면 월세 비중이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건 맞는데 우리 예상처럼 전세가 갑자기 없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전세는 왜 전세를 놓는 사람하고 임차인하고 임대인이 모두가 이익이거든요. 왜냐하면 전세는 월세보다 싸니까. 아, 그래서 그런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존재하는 거죠. 시장이 임차인도 손해고 임대인도 손해면 순식간에 없어지겠죠. 그러나 전세라는 게 임차인도 이익이고 그 임대인도 이익이기 때문에 그게 계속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없어지는 속도가 생각보다 느릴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전근대적이다. 우리나라에만 있다 그러는데 우리나라에만 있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매매하고 전세를 때리니까 월세로 가는 거죠. 월세가 높아지고 있다. 서울 아파트 전세시장 불안 지속된다. 매물 감소 규제 강화 영향으로 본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육 개월 새 전세 매물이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임차인 경쟁이 심해졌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집을 전세를 내놨더니 임차인이 서로 보려고 와. 줄 서 있어. 그러면 임대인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어? 전세 가격을 좀 더 올려야 되나? 아니면 어, 빨리 놔야 되는데 그러면 사람을 골라가면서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하겠죠. 개 키우시나요? 안 키우시나요? <laughs> 이런 거 물어보겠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전세 매물이 줄은 이유는요, 전세 자금 대출을 규제해서 그렇다기보다 물론 그런 영향도 있겠지만 실거주 의무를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결국엔 이겁니다. 실거주 의무가 뭐예요? 대출 받으면 무조건 입주해야 돼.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뭐냐면 신축을 만약에 입주를 한다 그러면 잔금 대출을 많이 받잖아요. 분양받으신 분들이. 근데 잔금 대출 받으면 무조건 육 개월 내에 입주해야 돼.
그러면 예전 같으면 안 들어가면 전세를 놓으면 되니까 전세 매물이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실거주 의무를 강화하기 때문에 신축 대단지에 자기가 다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거지. 이런 게 더 효과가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규제 때문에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거예요, 여러분. 대출 받으면 무조건 입주해야 되니까. 이런 게 되게 규제 하나하나가 실생활이랑 엄청나게 영향이 많은데 그거를 주먹구구식으로 막 갑자기 밤에 발표하고 그 다음날부터 진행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신중해야 된다라는 건데 뭐 규제를 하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 갖고 기본권이라든가 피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한다. 그래서 기본권은 제한되고 집값은 못 잡는다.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저의 계속된 주장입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간단한 거잖아요. 주택시장을 이렇게 보면 자가가 있고 임대가 있죠. 임대에도 전세가 있고 월세가 있는 거죠. 간단한 겁니다. 집을 사고 싶은데 대출이 안 나서 집을 못 사. 그럼 어디로 가요? 임대시장으로 가야 돼요. 전세나 월세로 가야 되죠. 근데 전세를 없애겠대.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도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 강화해가지고 전세 물량 나오는 것도 못하게 만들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세 물량이 줄어드니까 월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월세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보세요. 지금 보면 이거 최근 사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서울의 아파트 매매 물량인데 보시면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급감하고 있어요. 급감. 엄청나게 빠르게 급감하고 있다는 거죠. 매물이 줄어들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전세 매물도 매매 매물이랑 비슷하게 하고 있다. 매매 매물도 전세 매물도 급감하고 있다. 그러니 이제 전세 매물도 줄고 매매 매물도 줄니까 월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월세가 당연히 올라가는 거죠. 월세가 계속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죠. 옛날에는 매매를 막으면 전세가 올라가지고 전세가 매매를 밀어 올렸는데 이제 매매도 막고 전세도 막으니까 이제 월세로 갔다가 월세로 갔다가 다시 월세가 올라가면 또 매매로 옮겨 붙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옛날에는 전세 매매 원쿠션이었는데 이제 투쿠션을 갔다가 다시 매매로 오는 거죠. 결국에는 이 아파트라는 공간 자체가 확대가 안 되니까 돈은 계속 늘어나고 이러니까 가격이 다 올라가는데 매매만 누른다고 가격이 안정되나요? 결국에는 매매를 누르면 원쿠션, 투쿠션으로 돌아가고 전세, 월세 다 올려놓고 다시 올라가고 매매를 올린다. 이런 이야기예요. 엎어치나 매치나 똑같다. 공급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집값 때려잡을 생각만 한다. 수요가 누른다고 필수세 시장인데 없어지나요? 안 없어지는데 계속 그걸 억제한다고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솔직하게 집을 안 지어서 집값이 많이 오르니까 어떻게 하면 공급을 많이 할까요? 이런 거부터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 그래서 월세는 고공행진하고 있다. 임대차에서 월세 비중이 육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전월세 동반 폭등이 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나는 무서운데. 아, 집은 비싸면 안 사면 되는데 전세 월세까지 올라가면 피할 곳이 없습니다. 피할 곳이. 그래서 피할 곳이 없으면 제일 마지막에 어떻게 할까요? 영끌해가지고 다시 매매 시장으로 오겠죠. 전세도 월세도 안 되면. 전세 월세 올라서 못 사겠으면 집을 결국엔 사지 않겠습니까? 대출 받아가지고. 이런 게 문제다라는 겁니다. 하나만 누른다고 집값만 잡는다고 다 만사가 해결되는 게 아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래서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월세 고공행진 한번 보실래요? 보시면 월세 지수 추이해가지고 수도권 계속 오르고 있는데 서울 보세요. 서울이 더 빨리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이 벌어졌던 게 올해 일월이에요. 이 사이 벌어졌던 게 벌써 달라붙어가지고 서울이 더 빠르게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월세도 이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 전세만 많이 오르는 게 아니다. 월세 거래 비중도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에 오십육 퍼센트였는데 이제 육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팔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 전국도 마찬가지다. 수도권도 마찬가지다. 전체적으로 보면 서울, 수도권, 전국 할 거 없이 전부 다 월세 거래 비중이 급하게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규제 때문이죠, 규제. 그리고 전세 대출 안 해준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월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앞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아파트 월세를 받아야겠다, 앞으로. 옛날에 상가 월세 받는 거 되게 중요했잖아요. 상가 월세 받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상가 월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라인이 활성화되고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시장이 완전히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들쭉날쭉한 거야. 그죠? 예, 자꾸 들어온 사람들이 이제 망해 나가니까 월세를 자꾸 낮춰야 되잖아요. 근데 아파트 월세 같은 경우에는 돈 버는 친구들은 미래에도 계속 있을 거니까 그 친구들은 계속 수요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안정적으로 돌아가지 않겠냐. 그래서 저는 미래에 노후에 아파트 월세를 받아가지고 노후를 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